어, 어떻게 되죠?
나이스.
아, 다 처먹네.
맛, 맛있다. <laughs> 아, 좋네. 이거 이거 써야지. 똑같은 건데. 이거 써야죠.
아, 나 근육분이 하나.
야, 님들 방송 멘트 좀 하세요.
너무 게임이 재밌어요.
<laughs>
야.
여러분들 보시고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.
오.
어.
좋아요, 하나씩.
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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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름 기름 알지?
추천해가
이거 기름 알지? 아씨.
할머니?
아, 조심하세요, 님들. 진짜 뒤져요. 아, 오! <laughs> 아, 진짜. 둘 다 뭐 하는 거야?
어, 아, 너무 빡세, 너무 빡세. 아니, 아, 너무 빡세.
자키 있어요, 자키. 자키 있어요, 자키. 나이스. 오! 아, 이래서 브리핑이 중요한 겁니다, 님들아.
브리핑의 중요성 일.
브리핑의 중요성. 좆됐는데?
열세 다 뭔가요, 지금?
어허허.
어.
빨리 넣어, 빨리 넣어, 빨리 넣어!
저 사람이 넣고 있잖아.
안 놓고 있는데. <laughs>
좆됐네. 살려주러 가나 보다.
오, 쓰나맨.
난 죽겠네. 즐거웠다, 인생아. 와, 이제 완벽하네, 산성까지. 아, 완벽해, 완벽해.
죽을 운명이었어.
와!
오, 기름 다 탄다, 다 타!
좆됐다. 아, 다시 해야 돼. 집 가면 안 된대.
그게 뭐야?
지금 그거, 그 산성 독 있잖아, 독. 독, 독, 독.
음.
그거 까면 안 된대. 아시겠죠?
저 뭐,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
그 초록색 독 있잖아요. 그거 우리가 던지는 거.
저 아무것도 안 던졌어요.
그거 까시면 안 된대요. 어쨌든.
뚠뚠뚠뚠.
가서
이거 약간 반도에서만 나와서, 본도에서만 나올 것 같은 그런 이미지야.
뭐야, 저거 트럼프야? 아닌, 아니네.
트럼프?
트럼프? He's Trump?
트럼프?
Wow. His face.
뻥!
Good. Yeah.
오, 세금 탈세.
세금 탈세.
<laughs> 아, 미친놈아! 안 돼.
<laughs>
선 넘지 말라고. 안 된다고. 우리 채널 사라진다고, 갑자기 유튜브에서.
오케이, 오케이.
사라진단 말입니다.
<laughs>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그런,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, 저는.
야, 소이탄 집으면 안 되는데? 좆됐다.
Asshole?
야, 소이탄 쓰지 마세요. 안 좋습니다.
네.
쓰면 좆돼요.
저 피가 사십밖에 없어요. 어, 뭐야?
아, 누구야!
야!
아!
안 돼!
아, 터진다!
아니, 왜 터졌어, 씨발.
누구야?
아니, 씨발, 왜 터졌어? 뭐야?
다시 모아, 다시 모아, 다시 모아, 다시 모아.
아니 저거.
크크, 괜찮. 저 사람 착한데?
아니 근데 저 아니 근데 왜 터졌어 저거?
왜 이렇게 착하냐? 욕만, 원래 욕 나와야지 정상인데.
아 근데 왜 터졌어?
누가 터졌어? 아, 이거, 아, 이거 총 같은 거 쏘면 바로 터짐, 님들아. 아, 다시 모아야 되네. 아, 아씨, 예. 이거 깰 수 있겠지, 우리?
아 근데 나는 날 막으려고 쏜 쟤밖에 없는걸.
니 제로부터 시작되는 기름 모으기 생활.
개새끼가? <laughs> 이 새끼, 이 생각은.
어 탱크씨? 탱크씨 야 무서워요 탱크씨? 탱크씨 무서워요?
탱크 조심.
탱크 아저씨 무거워 무서워요?
탱크 아저씨! 살려줘! 아!
깰 수 있는 거 맞죠, 이거 저희? 고인물 덕분에 살짝 깨는 것 같긴 한데. 아니, 뭐 바로 죽어, 애들.
아니 아 산성까지 완벽하다 진짜로.
아니, 저, 아니, 아니, 가와씨 전문가 깼다며!
뭐요? <laughs>
왜 못 깨는 거야? 이유가 뭐야, 이유가.
미리 갔구나. <laughs>
아가야 이리온. 우리 큰아가 밥 먹게 해줘야지.
아! <laughs> 아, 또, 또 좆됐누.
오.
예.
실패.
절대 안 되지.
실패했습니다. 끝! 아, 깨자. 야, 이거 일단 생각을 해봤는데 저격이 있어야 될 것 같다. 아니야, 잘못 생각한 것 같아.
음.
하...
나 근데 맨날 피아 시작하자마자 왜 사십육이야 나는?
너?
그게 운명이지.
음.
네 운명이야, 그냥. 그게 네 인생인 거야.
자가치료 자가치료 자가치료.
어? 나이스. 차에 기름을 채워야 합니다.
오! 와우와우와우와우.
아, 무슨 생각으로 씨발 전문가를 깨겠다 이지랄을 했을까. 적당히 할 걸 그냥.
컨텐츠 청한 사람, 컨텐츠 청한 사람 나오세요.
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난 니들을 믿었단 말이야. 난 니네가 할 수 있지 않았어.
아, 나 지금 총 쏠 때마다 렉 걸.
넣으면 돼, 넣으면 돼. 우리 방어만 해주면 돼.
야, 너무 많아.
너, 너, 너!
방어만 해주면 돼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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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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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!
빨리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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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.
너!
게임을 끝낼 때가 왔어. 이야!
빨리 나, 빨리 나, 빨리 나, 빨리 나, 빨리 나. 막고 있을게.
넌 그냥 막고 있는 거잖아.
어머하고 뭐해?
막고 있는 게 아니라.
뭐 뭐해?
헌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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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헌터.
빨리!
야,
Somebody help me.
까! 뭐야? 더 남았어?
위에 하나 더 있다, 위에 하나 더 있다.
야, 가져와!
<laughs>
Somebody help me! 할머니! Somebody help me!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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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버려, 버려. 저 사람이, 저 사람 이미 글렀다.
배달, 배달, 배달! 왜 받아, 받아, 받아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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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던져, 던져. 더, 더, 더. 에, 이거, 이거 일단 연료 모으지 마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기름 넣으래. 그 전에 내가 죽겠는데? 아씨. 어그로 끝내, 어그로 끝내. 야, 걷다 던지면 어떡해! 야, 내려오자! 내려오자, 미친놈아!
앙, 자가치료띠?
이 새끼가.
미친놈 진짜.
아, 진짜 좆됐다. 야, 니가 넣어라.
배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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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달.
한 시간짜리 어떻게 편집해, 이 씨발. 아.
거기 누구 있어요?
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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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분하게 합시다, 차분하게. 일단은 heal pack을 먹으세요, 님들아. 밑에 heal pack 있거든? 아드레날린이나? 그런 거 다 먹고 시작을 하자고, 제대로. 다브리가 아, 이거, 이거 일단 다브리는 그냥 고기 방패하고 <laughs> 나머지가 나머지가 기름을 모아오자.
나 스나야.
어, 그래 그래. 그럼 넌 어, 스나해. 어, 음, 그래.
수혁이의 엄, 지금 수혁이의 대가리를 노리고 있다.
<laughs> 너는 그냥 너, 넌 그냥 총 쏴. 어, 우리 세 명에서 기름 가져올게.
나, 미, 나 에프피에스 하는 중 혼자서.
너는 탱크한테 맞아주기만 하면 돼.
씨발.
<laughs> 아까도 그랬잖아? 야, 가봐. 야, 위에 있는 거 싹, 싹 가져오고. 아, 내가 위에 갈게. 네가 그 아래에 있는 거 저기까지 가져와. 그제 내가 죽겠는데? 어, 야, 야, 찾아, 찾아, 가와, 가와. 가와야!
예, 뒤져! 오!
<laughs> 던지고,
어쩔 거야, 어쩔 거야, 어쩔 거야!
던져.
어쩔 텐가? 나이 우지 앞에서 어쩔 텐가?
아, 뭐해, 뭐해, 미친 새끼야!
<laughs> 아니, 아니, 미안해.
뭐해, 미친 새끼야!
아, 놀래키지 말라고!
아, 미친 새끼가 진짜. 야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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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달라고, 피! 피 달라고! <laughs> 피 달라고! <laughs> 피 달라고! 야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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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사 번 누르고 우클릭, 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아, 이 게임 맞냐 이거?
총을 바꿔.
아, 나 이거 나 저격할게.
오케이.
야, 너, 야, 너 샷건이지?
어.
나도 샷건, 나도 나도 나 그 근접 무기 좀 줘.
어, 너.
<laughs>
<laughs> 밑, 저기 도끼 있을 텐데.
토끼 좀 줘, 토끼.
밑에 있을 거야, 밑에. 아, 왜 이렇게 렉 걸리냐 갑자기? 아, 왜 이렇게 렉 걸려? 기름 혼자 가져온대. <laughs> 몸 사려보셈.
오먹게 오먹게.
원래 미리 넣으면 안 된대. 어머해, 어머해.
자기가 왔잖아. 자기가 왔잖아.
<laughs> 야, 너 살려줘. 아, 자키, 자키, 자키. 피터, 아, 피터인가? 어쨌든
나와 샷건 들 거야.
좀만 더 하면 된다. 깬다, 깬다, 깬다. 깰 수 있어! 깰 수 있어! 깰 수 있어! 야, 꺼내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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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내놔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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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깰 수 있어!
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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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깰 수 있어! 뭐야? 나이스! 깼어!
하나 하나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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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
빨리 더! 뭐!
야, 우클릭을 하면 어떡해!
하나 하나 하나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!
빨리 와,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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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올라! 버려, 버려, 그냥. 아니, 아니, <laughs> 맞네. 나이스! 우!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조카타코요? 다시 하지 맙시다.
아, 개빡세다.
와, 전문가 존나 빡세. 아, 나중에 한번 다시 하자. 이거, 이거, 아, 스페이스바 해가지고. 야, 우리 끄자.
한 시간.
아, 수고하셨, 수고하셨습니다. 하고 끄자.
아,
나.
나 English 쳐줘, English. <laughs>
<laughs> 어우, 다들. 네네. 수고링.
아, 개빡셌음.
아, 이제, 이제 편집이 더 빡셀 듯.
개재밌네.
시발. 내가 아는 사람인가, 저 사람? 어, 한 시간 구 분짜리야!
밥만 먹고 레포데면 오지겠네 보네.
<laughs> 뭐라고? 우리가 할 말 아니지 않냐?
<laughs> 어이 어이 어이.
<laughs>